안녕하세요, 김인만입니다. 여기는 포항입니다. 포항에서 현재 가치와 숲세권을 갖춘 좋은 아파트가 있다고 해서 제가 달려왔는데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어떤 아파트인지 궁금한데요. 얼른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공사 현장입니다. 포항시 상생근린공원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케이티엑스역에서 택시 타고 왔는데 딱 십 분 걸리네요. 바로 맞은편에 인프라가 좋은 대이동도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은요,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눠서 개발이 되는데요. 일 단지는 포스코에서 진행을 합니다. 더샵이죠. 포항시 남구 대잠동 팔백칠십일 번지 일 원이고요. 최고 삼십오 층 구백구십구 세대 아파트로 개발이 됩니다. 자, 이 단지는요, 포항시 남구 대장동 산 팔십일 다시 사 번지 일 원에 삼십오 층 천육백육십팔 세대 아파트고요. 현대 엔지니어링 힐스테이트입니다. 일 단지와 더하면 이천육백육십칠 세대 미니 신도시급 대단지 아파트로 탄생될 예정입니다. 길 건너편 대이동에는요, 저 체육관 공사 중인데 특례 사업 일환으로 체육관까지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입지 굉장히 좋은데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현장 바로 옆에 이렇게 센트럴 하이츠 아파트도 있습니다. 아파트는 뭉칠수록 시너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길 건너편이 대이동이잖아요. 인프라가 좋은 대이동 아파트도 저렇게 보이네요. 대이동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원, 생활 인프라 다 갖춰져 있습니다. 입지 좋죠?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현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면적 구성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팔십사에서 백칠십팔 제곱미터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평면 구조도 잘 나왔습니다. 국민평형 팔사가 주력인데 팔사가 많을수록 좋죠. 대형 평형도 있기 때문에 포항에서 돈 있는 능력되는 분들이 거주하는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부대 복리시설 내 조중식 서비스도 운영 계획이라고 하는데, 야, 이거 서울에서도 하이엔드 고급 아파트에서 제공되는 서비스인데 어, 대단한데요. 주변 상생공원도 있는데 단지 내 조경도 중앙광장, 산책로 등 그린 파노라믹 조경이 계획되어 있다고 하니까 더욱 기대가 되고요. 주차 대수도 중요하잖아요. 주차 대수가 이천오백팔 대, 세대당 일 점 오 대로 넉넉합니다. 그리고 자, 이 언덕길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이제 지곡이라고 나오거든요. 어, 일기 신도시보다도 먼저 만들어진, 포스코에서 만들어진 약간 미니 신도시인데 한때 포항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부자들이 사는 그런 동네였습니다. 자, 여기에 포항공대도 있고요. 제철 초, 중, 고등학교도 있는데, 아, 포항에서 저는 이 지역이 가장 쾌적하고 살기 좋은 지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입지가 너무 좋은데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입니다. 제가 광주광역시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민간공원 특례 사업은 지자체가 공원을 조성하고 민간사업자는 공세권 아파트를 공급하여 주거 쾌적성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약 구십사만 제곱미터, 와 대단한데? 상생공원을 품은 숲세권, 공세권, 대단지 아파트로 아홉 개의 테마와 공간별 특화 계획이 있다고 하니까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상생공원 내 국민체육센터, 워터프라자 등도 예정되어 있어 향후 주거 쾌적성이 더욱 높아질 것 같습니다. 강릉의 경우에는 분양가 대비 최소 칠천만 원에서 일억 사천만 원 정도 매매가 상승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공세권 쾌적성만 있다고 아파트 가치가 다 되는 것은 아니겠죠? 교육, 교통, 생활 인프라도 미래 가치까지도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꼼꼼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포항시청입니다. 대이동 택지개발지구인데요. 대잠동과 이동을 합쳐서 행정동으로 대이동이라고 합니다. 택지개발이 되니까 주변 인프라가 아주 좋겠죠? 앞에 파리바게뜨도 있고요. 길 건너편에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스타벅스 있으면 말 다 했죠. 생활 인프라가 아주 우수하다는 거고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저기 앞에 보이네요. 포항 성모병원도 있고요. 롯데마트, 이마트 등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환경 빼놓을 수가 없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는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대이초등학교 배정 예정인데요. 지금은 도보 통학이 다소 어렵지만 산책로 및 보행 육교 조성 시 도보 십 분 거리가 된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학교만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학원이 중요하잖아요. 요즘 학원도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사교육 시설이 밀집되어 있어서 교육 환경도 아주 우수하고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산 넘어가면 이제 유명한 지곡이라고 있는데, 여기 포항 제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포항공대까지 있고 또 거기 멋진 영일대 호수 공원도 있기 때문에 아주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좋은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포항터미널입니다. 단지에서 포항터미널까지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저처럼 걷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고 차 타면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대구 포항 고속도로 포항 아이씨도 삼 킬로미터니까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케이티엑스역, 포항터미널, 포항 아이씨 핵심 교통망 다 잡았고요. 경주 영천으로 가는 칠 번 국도와 케이티엑스역 포항 아이씨로 연결되는 희망대로, 포스코로 가는 포스코대로까지 교통망 촘촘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인근에 있는 영일대 호수공원입니다. 멋있죠? 와, 정말 판타스틱합니다. 기가 막히네요. 야, 상생공원도 좋고 단지 내 조경도 좋은데 인근에 이렇게 멋있는 영일대 호수공원까지 이용할 수 있다니 주거 쾌적성은 넘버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디 쾌적성만 좋습니까? 인근의 대이지구의 편의시설, 교육환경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포항터미널 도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 포항 아이씨 차량 십 분 거리, 교통환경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거 중요하잖아요. 브랜드, 가장 중요한 브랜드 가치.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 힐스테이트와 더샵이 만났으니까 말이 필요 없습니다. 브랜드 가치 넘버원 최고입니다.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 쾌적성까지 다 잡은 아파트입니다. 문제는 미분양인데 미분양은 저, 제가 원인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나홀로 아파트라든지 브랜드가 안 좋다든지 이런 단지의 문제라면 부동산 시장이 좋아지더라도 가치 상승에 제약이 되기 때문에 좀 피해야 되겠지만 부동산 시장이 문제다. 아파트 단지는 현재 가치, 교육, 생활 인프라, 뭐 쾌적성이 다 좋은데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서 미분양이 난 경우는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이기 때문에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은 후자에 해당되는 거죠. 아파트 자체는 좋은데 지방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한 삼 년에서 오 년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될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미분양은 혜택이 있잖아요. 계약금 천만 원 증액제에 중도금 대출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무료니까 이것만 해도 발코니 확장비, 중도금 대출 무이자만 해도 오천만 원 이상의 혜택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멋진 영일대 호수공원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